안녕하세요. 국강의 고전문학 한시 열 번째 시간입니다. 네, 오늘은 허난설헌, 그렇죠? 허난설헌 조선 대표적인 여류시인, 여류작가, 뭐 여성작가 뭐 이렇게 얘기하지만 어쨌든 조선시대 여성작가가 적었기 때문에 작가 앞에 여성이라는 말 붙이는 겁니다. 네, 어쨌든요. 여성작가를 대표한 사람 하면 누구 생각나십니까? 네, 신사임당, 그쵸? 그 다음에 누구? 저 황진이, 허난설헌, 이렇게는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뭐 홍랑도 있고요, 개랑도 있고요. 하지만요. 네, 허난설헌은 누구입니까? 어, 어, 누구의 누나입니까? 네, 허준이라고 하면 안 됩니다. 그쵸? 허준은 <laughs> 동의보감 쓰신 분이시고요. 허균의 누나입니다. 허균의 누나이고요. 네, 여류 작가입니다. <clears throat> 어, 허, 굉장히 많은 작품들을 남겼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봄비, 빈여음, 몽유광산산시. 네, 어, 힘드네요. 네, 어쨌든 이 세 작품 빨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봄비입니다. 보슬보슬 봄비는 못에 내리고, 뭐 연못이라는 거죠. 음. 보슬보슬 봄비가 못에 내립니다. 봄비. 봄비가요, 못에 내리는데요. 연못에 내리는데요. 음. 찬 바람이 장막 속 스며들지. 찬 바람. 어, 아, 오타네요. 찬 바람이네요. 찬 바람. 찬 바람이 장막 속에 스며들고 있습니다. 봄비도 내리고 찬바람도 흐르네요. 그쵸? 뜬 시름, 뜬 시름, 시름. 못내 이겨. 못내 이긴다는 건, 음, 이겨낼 수 있지 않다라는 거죠. 병풍 기대니 송이고, 송이 살구꽃 담 위에 지내. 살구꽃. 무슨 색일까요? 살구꽃 하얀색, 얘도 살구꽃도요, 하얀색이고요. 어, 벚꽃보다 더 이쁩니다. 예. 벚꽃보다 더 이쁜 살구꽃. 담 위에 이렇게 흐트러내립니다. 근데 마음이 어, 어떻습니까? 봄 되면 보통 연애하고 싶고 싱숭생숭하고 이러잖아요. 그쵸, 여러분? 어, 봄에 연애하고 싶고 막 이런데, 어, 이분은 왜 뜬 시름을 못 내겨요? 음. 그냥 고독한 거예요. 어, 외로운 거죠. 뭐가 나타나는 겁니까, 여기?
이렇게. 이 앞에는요. 이 앞에는 선경이 나타납니다. 뒤에는요, 후정이 나타나는 거죠. 음, 선경 후정의 구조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네모친 것들, 봄비, 찬바람, 살구꽃, 어, 이렇게 네모친 거는요, 어떻습니까? 뭡니까? 객관적 상관물입니다. 객관적 상관물 들어보셨죠? 객관적 상관물. 뭐예요? 음, 감정을 더 드러내주는 거죠. 감정을 불러일으키는, 어, 화자의 감정을 불러일으키는 대상, 소재가 객관적 상관물입니다. 여기다가 자기의 감정을 집어넣으면 감정이입이 되는데요. 지금 여기는 감정을 집어넣지는 않았어요. 음, 뭐예요? 봄비가 내려요. 부슬부슬부슬 막 봄비는요, 생명력이 솟아나는 비예요. 그러니까 나쁜 비가 아닌 거죠. 음. 찬바, 찬바람은요, 그쵸? 어, 찬바람 때문에 어떤 나의 외로움, 스산함 이런 게 느껴지는 거죠. 쓸쓸함. 음. 그 다음 살구꽃이 다미해지는, 살구꽃이 이렇게 떨어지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봄비도 그렇고 살구꽃도 그렇고 하강 이미지가 나타나고 있긴 하죠. 음, 안 좋은 거예요. 외롭고 쓸쓸함입니다. 어. 외롭고 쓸쓸함이 나타나는 거죠. 그렇죠? 자, 그래서요, 보면은요, 봄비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봄비는요, 한시 오원 절구고요. 독백적, 서정적, 애상적입니다. 애상적, 뭐 슬프다, 뭐 이런 거죠. 홀로 지내는 규중여인. 홀로 지내는 규중여인. 그러니까 어, 결혼을 잘, 어, 잘 못했어요. 뭐, 그래서 남편이 잘 안 들어와요. 음. 이러니까 시를 쓰네요. 그쵸? <laughs> 어, 어. 그 우리 심사인당 선생님도 그렇죠. 남편이랑 멀리 떨어져 지냈잖아요. 그러면서 시를 많이 썼죠. 음, 아, 고독하고 우수에 찼다, 어, 뭐 이렇게 슬픔 감정, 이 외로운 감정 이런 게 한꺼번에 섞여 있는 그런 느낌, 우수죠. 자, 객관적 상관물, 객관적 상관물 아까 세 개 있죠. 그걸 통해 화자의 심정이 드러났다. 어조는 여인의 독백조. 여인이요, 혼자 독백, 혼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쵸? 섬세하고 애상적인 어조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런 시가 봄비였고요. 빈여음 볼게요. 빈여음.
빈녀음요. 자, 빈녀음입니다. 가위로 싹둑싹둑 옷을 마르노라면, 마름질 하는 거죠. 마르노라면, 어, 옷을 치수를 재고 가위, 어, 자, 가위로 자르는 걸 마름질 한다고 합니다. 추운 밤에 손끝이 호, 호호 불리네. 어, 추운 밤 어때요? 좋아요, 나빠요? 안 좋은 거죠. 세모. 추운 밤에 손끝이 호호 불리네. 고통이에요. 고통. 현, 뭐 현실적 어, 뭐 고달픈 현실. 그러니까 바느질 하면서 살아가는 거죠. 음. 이때 시 썼다고 돈 벌었겠어요? 그렇지 못하잖아요. 그렇죠? 시집살이 길옷은 밤낮이건만. 길옷. 어. 그 남이 시집 갈 때 입을 옷을 만들기 위해 고생하는데 이내 몸은 해마다 새우잠인가. 그러니까 길옷, 시집살이 길옷. 쇼, 내 옷이 아니에요. 남의 옷이에요. 남의 옷을 해주는 거예요. 왜 남의 옷을 해줘요? 돈 벌려고요. 그쵸? 근데 어, 이내 몸은 해마다 새우잠인가. 나는 새우잠이에요. 이게 화자의 처지죠. 화자의 처지는 항상 새우잠이나 자는 이런, 어, 남의 옷을 지어주면서 남 시집갈 때 입으로 이쁜 옷을 지어주면서, 그러니까 이 시집갈 때 입는 옷이면요, 나쁜 옷이겠어요? 좋은 옷이겠어요? 막 비단옷 같은 거 지어주잖아요. 그쵸? 그런데 나는 맨날 새우잠만 자고 있어. 슬프죠. 그쵸? 그런 이야기입니다. 빈녀음이라는 이 제목 자체가, 빈녀가요, 음, 가난한, 가난한 여자가 음이요. 읊는다, 읊조리다, 뭐 이런 거거든요. 그래서요, 옆에 보면요, 한, 한시가요. 근데 얘는요, 어, 단, 단편시가 아니고요. 사수, 그러니까 총 네 개의 시가 이어져 있는 연시예요. 그런데요, 오원절구, 그러니까 다섯 글자가 네 줄짜리가 네 수, 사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주적이고, 자주적, 스스로를 비판하는 거죠. 에이, 이렇게 살아서 무엇하냐, 뭐 이러는 거죠. 애상적입니다. 주제는요, 불평등한 현실. 남들은 시집가는데 불평등한 현실. 그렇죠? 남들은 시집가고 좋은 옷 입는데 나는 이게 뭐 하는 거지? 라고 하면서 음, 타인과 남과 자신을 대조하고 있습니다. 대조. 그쵸? 어, 이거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빈녀음. 음. 네.
그 다음요. 어, 뭐 물론 허난설헌이 여러 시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몽유 광산산, 어, 몽유 광산산 시. 이게요, 되게, 어, 소름 끼치는 작품인데요. 뭐냐면, 어, 그런 게 있어요. 허난설헌이 이렇게 되게 뛰어난 글재주가 있는데요. 남편이 무관심해요. 그 아들과 딸이 먼저 죽었어요. 그래서 되게 불우한 삶을 살았는데, 그런데 거기다가 스물일곱 살의 나이로 일찍 죽었어요. 근데 그가 죽기 전에 얼마 전에 어, 꿈을 꾼 거예요. 음. 그 꿈을 어, 꿨는데, 그리고 나서 그러니까 을유년이라고 불리우는 어, 천오백팔십오 년에 이 작품을 지었어요. 꿈을 꾸고 난 다음에 이 작품을 지었어요. 그리고 나서 그 다음 해에, 아, 사 년 만이군요. 사 년 만에 어, 죽었어요. 그쵸. 뭐, 사 년이면 너무 멀리 떨어져 있는 건데요. 뭐, 그게 그렇게, 그런가요? 근데 자기가 죽을 줄 알고 있었다라는 거죠. 그 너무 무서운 거 아닌가요? 그, 그런데, 음, 네. 그렇습니다. 뭐, 그래서요. 그 직접 쓴 글에 이런 이야기를 언급했다고 합니다. 을유년에 봄에 나는 상을 당해 외삼촌 댁에 있었다. 하루는 꿈속에서 바다 가운데 있는 산에 올라갔는데, 바다 가운데 있는 산에 올라갔는데 산이 온통 오색 영롱한 구슬과 옥으로 되어 있었다. 그곳에 두 여인이 있었는데 나이는 스물둘, 스물쯤 되어 보이고 얼굴도 뛰어났다. 그 여인을 따라 산꼭대기에 올라가니 그만한 절경이 없었다. 두 여인은 내가 내게 이곳은 신선세계 십 주 가운데 가장 아름다운 광산산이니 시 한 수 지어 이곳을 기록하지 않겠냐고 물었다. 그래서 나는 절구 한 수를 읊었다. 두 여인이 크게 기뻐하여 한자 한자 모두 신선의 글이다 고 했다. 근데 갑자기 하늘로부터 한 떨기 붉은 구름이 떨어져 봉우리에 걸렸다. 북을 둥둥 치는 소리에 그만 꿈에서 깨었다. 베개 밑에는 아직도 아지랑이 기운이 자욱했다. 그쵸? 어, 그래서 어딜 간 거예요? 신선세계에 간 거죠. 그래서 자기가 시를 썼는데 그게 한 수, 한 글자 한 글자가 다, 어, 신선의 글자와 같다. 막 이런 식으로 칭찬을 받은 거죠. 신선들한테. 뭐 선녀들일 수도 있고요. 그쵸? 나도 그렇게 될 거다. 뭐 이런 얘기인 거죠. 네, 그래서 꿈속에 몽유, 몽유 여기 나타나는 이 몽유. 꿈속에 여행을 했어요. 어디요? 광산산에. 어, 꿈속에서 광산산에 간 시, 뭐 이런 겁니다. 푸른 바닷물이 구슬바다에 넘노니 푸른 난새는 음, 채색 난새와 어울렸구나. 뭐 색깔의 대비, 뭐 대비까지는 아니고요. 그쵸? 그냥 푸른색 시각적 이미지가 나타나는 거죠. 아름다운 연꽃 스물일곱 송이 붉게 떨어져 달밤서리에 싸늘하네. 어, 여기 보면요. 연꽃이 하필이면 연꽃이 스물일곱 송이야. 근데 어 뭐냐 허난설헌이 스물일곱, 이십칠 세에 죽었어. 근데 이거는 사 년 전에 쓴 거예요. 그러니까 스물세 살 때 쓴 거예요. 근데 붉게 떨어져 달밤서리에 싸늘하대요. 응. 뭐 떨어졌어. 떨어져. 떨어졌다는 거 끝났다. 죽었다. 죽음의 이미지. 달밤서리에 싸늘하네. 싸늘하다. 뭐가 싸늘해요? 그쵸? 죽음 이유가 싸늘하죠. 시체가. 그쵸? 이런 식으로 죽음을 예견한 부분. 어. 스물일곱 살에 죽음을 예견한 부분이라고 나중에 후대에 해석을 하는 거죠. 무섭죠? <laughs> 안 무서워요? 네. 자, 그래서 보겠습니다. 음, 오언절구고요. 그쵸? 자전적이고 자기 얘기죠. 애상적입니다. 삶에 대한 회환. 그러니까 회환이 뭐예요? 어, 돌아보면서 후회하는 거죠. 그러니까 아픔을 이야기하는 건데요. 어, 삶이 참 이렇게 일찍 끝나버리네. 뭐 이런 식의 슬픔을 스스로 나타낸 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음. 자, 허난설헌의 한시까지 이야기를 했습니다. 음. 이제 한시는 그렇게 많이 남지 않았는데요. 한시 한 작품 한 작품들을 대충 보고 지나갈 수는 있겠지만, 그쵸? 눈에 꼭 익혀두셔야 됩니다. 왜냐면요, 요즘 한시가 꽤 많이 나오는 추세입니다. 그쵸? 그래서 여기 나오는 시들 말고도 한시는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한번 쭉 훑어보고, 어, 수능에서도 어디서 한시를 만나든지 간에, 그쵸? 두려움 없이 그냥 어차피 한시가 나온다면 해석이 나옵니다. 해석 보고 문제 풀면 됩니다. 그쵸? 그래서 오늘도 하루 일 일 일국강 화이팅 합시다.